어, 안녕하십니까. 천호리 이장 유흥식입니다. 근본 이십구일 날 새벽에 내린 집중 폭우로 인해서 어, 이와 같이 저쪽 산에서부터 여기까지 새로이 이, 그 수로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저 위에 삼 년 전에 산불로 인해서 그 수목이 유실되고 나서 그 흙들이 토사가 흘러내려서 이 마을을 덮쳐서 많은 가옥들이 피해를 입-, 입었습니다. 아, 이 사람의 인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많은 장비와 또 재원이 이게 투자돼야만이 앞으로 이런 산사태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솔선수범해서, 어, 봉사를 하고 계신데 역부족입니다. 앞으로도, 어, 다시는 이런 일들이 재발되지 않도록, 어, 설계와 또 공사를 잘 해서 또 이곳이 잘 보존됐으면 좋겠습니다.